거죠. 죽음으로 막 지금 몰려가고 있다는 거죠. 이 심판하셔서 구원할 자를 구원하시고 심판할 자를 심판해 달라고. 자기가 심판하지 심판자가 아니기 때문에 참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심판해 주소서. 그래서 우리도요, 어려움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처리하려 하지 말고 참 재판자 중에 재판자이신, 심판자 중에 심판자이신, 왕 중에 왕이신, 만주의 주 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라. 우리 찬송 부르는 대로 어려우면 기도해야 돼요. 내가 나서면 안 돼요. 하나님 앞 부탁해, 하나님께 맡겨야지. 그게 하나님의 사람들의 살 길이요, 도움받는 길입니다. 도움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지. 내가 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나를 진정으로 도울 수 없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사용하실 뿐이지 진정 우리의 도움의 자는 하나님이시죠. 이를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 바라봐야 돼요. 어려울 때. 왜 그러냐면요, 모든 소유가 누구의 것이죠? 하나님 것이죠. 나도 하나님 만드신 거고, 이 나라도 하나님 만드신 것이고, 또 이웃도 하나님 만드신 거고, 모든 가정도 하나님 만드신 거고, 내 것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사람들이 착각해요. 이것도 내 거, 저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다 자기 것인 줄 착각하고 있어요. 소유는 내 것이 하나도 없어요. 나는 빈손으로 왔고요. 내 자체가 내 스스로 만들어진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제 착각 많이 했죠. 이제 그만하시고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을 받다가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있기를 지금 축원합니다. 그때 가서 뭐 후회해봐야 원통하고 뭐 분통하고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오늘이 기회예요. 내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서 살고, 내게 주어진 청지기 직분을 위해서 살고. 그래서 우리는요, 섬김을 위해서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섬김을 위해서. 그래서 성경에는 뭘 누구를 섬기랬죠? 특별히 다 섬겨야 되냐면 특별히 고아, 그리고 과부, 나그네를 섬기라 그러잖아요. 예. 그런 일이 참 중요한 일인데 우리가 시야가 좁아가지고 잘 못 봐요. 멀리 바라보지 못해요. 그래서 주어진 그 섬김의 기회를 또 싹싹 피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피하고 앞에 있으면 뒤로 물러가고, 그리고 눈을 그쪽으로 안 보려고 그러죠. 나를 통해서 누군가 섬김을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고, 같이 또 쓰임을 받고 하나님 사랑을 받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 나라 같이 가면은 그게 청지기의 사명 아니고 우리 인간의 지으신 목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를 위해서 내 생각이나 내 지식은 맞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 따라 주님 따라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의를 축원합니다.